구승민 선수를 모셨습니다. 와우! 자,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승리하신 소감 한 말씀 팬들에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팀 분위기가 지금 좋은 만큼 좋은 경기를 하는 것 같은데 남은 경기도 더 잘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우리 구승민 선수가 올 시즌 이제 군 전역을 하고 너무나 잘해주고 있고 정말 중요한 역할을 바로 또 맡았고 또 우리 팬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세요. 네, 연투를 요즘 계속하고 있어서 자, 팬들이 걱정하는데 뭐 하고 싶으신 얘기 있으시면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 상태는 괜찮고요. 제가 쉬고 던지는 것보다 자주 나와서 던지는 게 더 경기 결과가 좋은 것 같아서 지금처럼 앞으로 더 많이 얼굴 비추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 구승민! 구승민! 와우! 와우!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자, 아무튼 오늘 경기 승리했습니다. 자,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제 구승민 선수 내일도 잘 던져주시길 부탁드리겠고 다시 한번 우리 팬들에게 감사의 말씀과 열심히 응원해달라고 한 말씀만 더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남은 경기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으니까 끝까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수훈 선수 구승민 선수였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전병우 선수를 박수를 모시겠습니다. 와우! 자, 만나기 전에 기념 촬영 한번 해야 돼요. 이게. 네. 처음 수훈 선수니까 꼭 촬영해야 돼요. 네. 자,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자, 전병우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팬들에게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롯데자이언츠 내야수 전병우입니다.
와우! 자, 우리 전병우 선수가 요즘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자, 왜 이제서야 나타났냐고 팬들도 <laughs> 상당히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자, 그동안 어떻게 지냈고 어떻게 복귀 준비했고, 네, 뭐 팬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요. 공익근무요원을 마치고 뭐 이런 거 모르니까 올 시즌 지금까지 왔던 거 쭉 한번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 15년도에 입단해가지고 네, 1년을 2군에서 네, 잘 보내고 네, 공익요원으로 네, 군대 잘 갔다 오고 거기서 뭐 웨이트 열심히 해가지고 네, 힘 좀 좋아져서 돌아왔습니다.
아!
아, 우리 전병우 선수, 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엄청 잘생기고, 아, 남자답고, 근데 목소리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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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아무튼 네, 정말 멋진 타격 솜씨를 요즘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도 싹쓸이 3타점 2루타를 기록했어요. 이렇게 연일 맹타를 기록하고 네, 하는 네, 뭐 비결이 있다면요.
네, 비결이라기보다는 네, 항상 타석에서 자신감 있는 스윙, 제 스윙 하자고 생각하고 들어가고 있어서 네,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정말 야구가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멘탈 스포츠라고 합니다. 정말 자신감 있게 네, 타석에 들어서고 수비에서도 멋진 모습 보여줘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팬들에게 선사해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 팀 막판 이 상승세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어떤 선수가 되겠다, 그리고 어떻게 응원해달라 마지막으로 한 말씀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지금처럼 팀이 이길 때 활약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고요. 네, 지금 뭐처럼 꾸준하고 네, 멋진 플레이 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수훈 선수 전병우 선수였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자, 내일도 멋지게 해주시고요. 열심히 응원할게요. 고맙습니다.